안녕하세요. 오늘의 삼십팔 번째 괴담이 엔더맨에 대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민트맛 캔디입니다. 일단 모습을 알다 본다면 엔더맨은 복수형은 세 블럭 높이의 인간의 모습을 하고 있는 중립 몬스터이고, 엔더맨은 순간이동 및 블럭을 집는 능력으로 잘 알려져 있다고 합니다. 색깔은 까맣고 팔다리는 길고 몸은 가늘고 마젠타 빛에 반짝이는 눈을 갖고 있고 촉이 있는 녹색 눈이었습니다. 지옥 포탈과 비슷한 보라색 입체색깔을 내고 있고 적대성 뛰게 되면 입이 열리고 몸이 격렬하게 떨린다고 하죠. 이걸 보시면 처음에 눈은 초록색이었습니다. 이건 세계관에 안, 안 나왔고 사라진 버전에도 아니지만 깊게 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엔더맨의 눈은 보다시피 초록색입니다. 하지만 엔더맨은 그대로 보면 보라색 눈이 나옵니다. 엔더맨은 처음에 검은 연기가 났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불날 때 나는 그 연기. 엔더맨이 초록색 눈이었을 때 아마 정상이 아니었을까 하는데요. 그때까지만 해도 모든 블럭들을 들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보라색 향이 나고 눈이 되고 지옥의 향이 나는 엔더맨으로 바뀐 후에는 이 위에 보이는 물건들밖에 들지 못하나니까 왜 이러는 걸까요? 불, 흙 모양 블럭, 그냥 불, 흙, 옴데크, 모래, 자갈, 돌, 꽃, 장미, 버섯, 버섯, 선인장, 호박, 수박, 티엔티. 위에 보이는 이 물건들밖에 들지 못한답니다. 왜 이러는 걸까요? 엔더맨은 무엇을 만들려 한 걸까요? 왜 이렇게 된 걸까요? 노치가 있네 말하기. 노치, 엔더맨이 화나있기 때문에, 그리고 난이도를 쉽게 만들려고 그를 깎아내렸기 때문에 뭐 한다. 영어를 못해서 죄송합니다. 나는 이 부분을 고칠 것이다 라고 말했습니다. 이 때문에 에이치피가 사십으로 늘어나고 강력해졌습니다. 그거 아십니까? 엔더맨, 엔더월드 세계관이 존재 않습니다. 그저 어둠뿐. 제가 예상하고 조사한 사람들의 존재하지 않습니다. 예, 조사한 사람들의 예측으로 했을 뿐. 마인크래프트 세계관에서 엔드월드 이름만 나옵니다. 오버월드, 네더월드의 세계관은 매우 많습니다. 하지만 어째서 왜 엔드월드로 없는 걸까요? 설마 숨기는 뭔가가 있는 걸까요? 엔더맨들은 처음에 엔더월드를 만든 것 같습니다. 엔더맨이 나오고 나서 일 점 구 pre-release 사 그들만의 제목을 달게 되었죠. 엔더월드. 엔더맨이 갑자기 이렇게 유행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여러분이 에스에프에는 많이 나오는 뇌연결이라는 걸 아십니까? 예를 들자면 닥터후의 달렉이나 예치 오브 트로그의 외계인, 반지의 제왕의 고블린 같은 거죠. 같은 생각을 합니다. 물론 특별한 사기꾼을 빼고요. 설마 엔더맨들이 어느 순간에 뇌를 전부 연결된 것이 아닐까요? 단 하나의 목적을 위해 움직이는 단체가 될 거죠. 왕이 만들고 오버롤드로 가서 전부 죽일 거란 계획으로 예상됩니다. 그렇습니다. 엔더맨들 전부 조종되어 있는 겁니다. 정신을 되찾아줘야 합니다. 희망을 가져봅니다. 여러분. 이상 마인크래프트 괴담 시간이었습니다.